네, CBS매거진 시작합니다. 물축제, 토요시장 하면 생각나는 곳 있죠. 바로 정남진 장흥입니다. 지금 장흥은 다양한 혁신 정책으로 관광객 500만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민선 8기 3주년 릴레이 특집 대담, 오늘 김성 장흥군수와 유튜브 광주 CBS 채널과 보이는 라디오로 직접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성 장흥군수 모셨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장흥은 뭐 늘 사계절 아름다운 도시지만 여름에 늘 더 떠올라요.
네, 그렇습니다.
컨셉을 아주 잘 잡으시고 물축제 하면 그냥 대한민국 대표 축제가 됐어요. 전라남도 대표 그럼요.
여름에 대표 축제가 됐죠.
여름에 이 요즘 뭐 이렇게 워터밤이라고 하나요? 그게 상당히 유행인데 장흥이 저는 그게 최초가 아닐까.
장흥이 최초죠.
<laughs> 예, 그런 생각을.
주로 이제 물축제 때 주로 축제를 하면 주간에만 많이 하는데 야간에도 하잖아요.
네, 물총 싸움하고. 네, 네,
야간에 저희들이 장락 페스티벌하고 그리고 또 야간에 이제 EDM 파티라고 해서 음악과 또 물과 함께 관광객 어우러지는 그런 야간을 빛내는 뜨겁게 달구는 그런 축제 때문에 장흥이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물축제 이야기 차츰차츰 하기로 하고, 자, 민선 8기 시작하고 뭐 장흥만을 생각하면서 벌써 3년을 뛰어오셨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난 날들 좀 곱씹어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재선이잖아요.
네네.
초선하시고 잠깐 쉬셨다가 다시 초선이시긴 한데 그간의 소회가 어떠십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민선 8기 시작과 함께 3년을 뒤돌아보면 참 뒤돌아볼 틈이 없이 정신없이 지나왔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민선 8기 취임을 하면서 장에 대한 가장 커다란 문제점이 뭔가, 그리고 장을 가장 빛낼 수 있는 것들이 뭔가에 대한 그런 고민 속에서 장에 대한 군정 철학을, 자, 장은 장만의 어떤 색깔을 빛낼 수 있는 길은 장의 군정 철학이 유일해야 된다.
잘 살아오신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특화돼야 된다. 차별화돼야 된다. 이런 어떤 세 가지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컨셉을 잡고, 그리고 이게 이 한 네 개 분야를 통해서 집중을 했습니다. 첫째는 문화관광예술 르네상스 시대를 열겠다 해서 이 문화관광예술에 대한 인프라를 구축했던 그런 시기였고요.
예.
우리 장흥군은 말 그대로 1차 산업의 종사하는 약 70%가 되기 때문에 농수축 임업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친환경 농업을 확장하고, 그리고 스마트팜을 통해서 농업에 대한 경쟁력을 확장하자, 이런 거하고, 세 번째는 이제 저희들이 결국은 이제 일자리 문제와 지역경제 활성화 직결돼 있는 농공단지하고 산단 분양률을 제고하고, 그리고 기업을 유치를 통해서 일자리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시키자, 이런 것들이 세 번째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린이라든가 아동이라든가 노인들에 대한 소외계층에 대한 이 복지 문제를 따뜻한 어떤 복지를 실현하자 이런 네 가지의 어떤 장흥군의 큰 어떤 분야를 통해서 정신없이 달려왔던 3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죠. 예. 예. 차별화를 두자라는 거는 잘 실현해 나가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물축제나 뭐 장흥하면 뭐 정남진 이런 게 또 딱 떠올라서 장흥은 뭔가 조금 이 전남이지만 전국적인 정남진 딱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재밌을 것 같고 원래는 장흥이 시골이지만 시골답지 않은 그냥 활기 있는 그런 곳이라는 거 잘 만들어 가신 것 같고 또 이런저런 또 뭐 호국원이라든지 굵직굵직한 관공서도 잘 들어가 있고 그만큼 많이 노력을 해오신 것 같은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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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기 있는, 예.
민선 8기 3년 장흥군의 최대 성과를 그럼 어떤 걸 좀 꼽으실까요?
근데 장흥군의 농어촌 지역이 다 마찬가지지만 인구 소멸 위기에 놓여 있는 것이 가장 크잖아요.
네, 그렇죠. 심하죠. 네,
그러면 인구 소멸을 이제 결국은 인구 소멸을 막는 일자리 창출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맞는 건데 그거는 이제 큰 대기업들이나 이런 것이 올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럼 공공기관이라도 많으면 저기 그나마 좋은 일자리다 시골에서는.
네. 그럼요. 아, 양질의 일자리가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국책사업이나 공공기관 유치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뭐 말 그대로 국립호국원이 이제 유치하게 돼 있고 임실은 이제 광주 전남이 이제 유일하게 될 수 있죠.
호국원. 지금 전북에 임실에만 있는데 전남에도 생긴 거예요. 예.
그다음에 이제 방금 얘기한 대로 이제 국민안전체험관, 그리고 이번에 전남 기록원, 이런 기록원 장으로 이제 유치하게 결정됐고요.
예, 맞아요. 전라남도 기록원이 장흥에 유치가 됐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앞으로 미래의 어떤 산업인 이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산림 바이오 가공 공장을 유치를 했고 천연물 전주기 표준화 사업도 유치해가지고 앞으로의 어떤 미래의 동력 산업도 집중했고 그리고 성과를 냈던 것이 가장 큰 성과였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장흥에서는 이런 뭐 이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었던 것, 뭐 호국원이라든지 안전체험관, 전라남도 기록원 이렇게만 해도 좋은 일자리들이 청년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고급 일자리들이 생긴 거고 또 활기가 좀 넘칠 수 있는 그런 장흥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음, 음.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제가 민선육기 때 그 전남 소방본부를 유치했는데 모든 시골들 보면 밤 9시 정도만 되면 도시 같은 경우에도 조용해 버려요.
네. 예.
근데 우리 장흥은 11시가 넘어서 북적북적합니다.
맞아요. 지금 예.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 물축제.
그래서 그만큼 이제 공공기관이 이제 장흥에 많이 군단에 많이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저녁에 활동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녁에도 왕성하고 활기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렇게 장흥에 이게 쉽지 않거든요.
네.
이 노리는 데도 많고 대규모 국책기관을 이렇게 많이 유치할 수 있었던 힘은 뭐라고 지금 분석하고 계세요?
이제 공공기관 이전은 주로 정부 주도로 이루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하향식입니다. 정부가 어디로 이전하겠다.
어,
근데 우리 장흥은 이번에 이제 장흥의 어떤 특성과 그리고 환경을 잘 고려해서 장흥만의 어떤 기관이 유치해야지 이것이 유치가 되겠느냐 하는 어떤 창의적인 어떤 전략을 통해서, 예, 그래서 거기에 맞는 어떤 상향식 저희들이 예, 공공기관 유치에 집중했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이 국책사업이라든가 공공기관 유치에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고, 이것은 아마 군 단위 중에서는 전라남도의 최대의 어떤 성과고 장군이 생긴 이래의 어떤 또 최대의 어떤 성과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밑에서부터 생각을 하신 거군요. 음, 성과가 있었습니다. 예. 그럼요. 군민들이 무엇보다 상당히 중요하겠어요. 주변에 이런 그 국책기관이 들어오면 주변에 상권이 활성화되고 먹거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참. 그렇죠.
예.
인구 소멸도 방지할 뿐만 아니라 방금 얘기한 대로 일자리가 만들어지면 일자리가 또 만들어짐으로써 젊은 사람들이 시내에 나와서 식당 가고 소비되고 그러니까 지역 경제도 굉장히 활성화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되겠습니다.
네. 그럼요. 소비가 되니까. 네. 그럼요. 네. 장흥의 저 먹을거리 어떻게 보면 이제 국책기관으로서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활기차졌다 이런 얘기 했는데 더욱 활기찬 게 처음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군수님 유튜브로 지금 많은 이제 그 시청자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날씨가 참 더운 이때 더위를 식혀주는 시원한 장흥하면 이제 이게 떠올라요. 물축제. 장흥에서 열리는데 올해 축제 곧 시작하죠?
예, 이번 올해 축제가 이제 18회째를 맞는데요.
벌써 그렇게 됐나요?
예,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18회째를 맞는데, 7월 26일부터 8월 3일까지 9일간 탐진강변하고 우드랜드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네. 네.
이번 이제 매년 이제 물축제 되면 그때마다 이제 슬로건이 이제 저희 공모에서 선택이 되는데, 올해 물축제 슬로건은 지금 장흥은 즐거움이 칼칼칼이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개최가 됩니다.
음. <laughs> 네.
이제 말 그대로 잘 아시겠지만 우리 아나운서님도 이제 여름하면 대표적인 전국 대표적인 장흥 정남진 물축제라고 이렇게 소문이 났잖아요.
그럼요. 예. 네.
거기에는 이제 나름대로 많은 관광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이제 다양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이제 개막날 26일 날 실시되는 장흥, 예, 가장 중앙로 시내에서 개최되는 살수대책 거리 퍼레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다음 주 토요일이죠. 예. 음.
예.
이름부터 아주 거창합니다. <laughs> 살수대첩.
예, 거기는 이제 관광객과 지역민들이 함께 어우러서 물싸움을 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이번에 이 살수대체 거리 퍼레이드는 저희들이 이제 태국의 송크란 축제하고 자매결연을 맺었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송크란 축제 공연팀하고 아프리카의 타 퍼포먼스 팀들이 와서 훨씬 더 이제 그 살수대체 거리를 뜨겁게 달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송크란이면 세계적인 축제인데 태국에서 예.
그렇죠. 필리핀 유명한 축제죠.
네.
세계적인 축제죠.
음.
그래서 저희들하고 자매결연을 작년에 이제 맺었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송크란 축제 또 다녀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공연팀들이 와서 공연해 줄 거고요.
예.
그 살수대체 거리 퍼레이드가 끝나면 실질적으로 물축제의 주 무대인 탐진강변으로서 지상 최대의 물싸움이 시작됩니다.
네.
한 시간 동안 음악과 물과, 예.
워터밤 어디 멀리 갈 거 없어요. 장흥 가면 됩니다. 이때는 무조건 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예, 무조건 가야 돼요.
예.
예, 특히
좀 길게 열렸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날도 더운데.
그러니까 9일간입니다.
<laughs> 예, 예.
9일간. 예, 충분히. 그거 끝나면 이제 3시부터는 또 정말 좋은 프로그램 중에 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황금 물고기를 잡으라거든요.
네. 오.
거기에 뭐 짱어라든가 잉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물고기들을 잡는 체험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잡는 물고기들은 또 저희들이 손질해주면 거기 가져가거나 거기서 또 바로 횟감으로 끓여 먹기도 하는 그런 어떤 그 프로그램들이 이번에 개최가 되고, 우리 정남진 장흥물축제가 그러면 왜 이렇게 전국적인 관심을 가지면서 성공을 했냐 이런 생각을 하면 아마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바로 횟감으로 먹을 수 있고. 예. 음. 예.
하나는 모든 지역민들과 관광의 주인이 돼서 함께 참여하는 참여형 축제이기 때문에 그러고요.
예.
두 번째는 모든 프로그램들이 어떤 비용이, 참여 프로그램 비용이 저렴해서 알뜰형 축제고, 세 번째는 저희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걷는 수익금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는 나눔형 또 축제였기 때문에
음. 나눔 축제. 네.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물축제는 친환경 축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관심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올해 이제 물축제가 조금 지금까지 물축제와 좀 차이가 있다면, 그동안의 물축제는 어떤 그냥 일탈과 그리고 어떤 치유의 어떤 축제였다면, 물이었다면, 이번에 물축제는 물의 어떤 장흥군의 물의 정체성을 확립한 알리는 그런 축제거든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치유의 물, 건강의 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물축제는 이제 대한민국을 뛰면서 세계로 나가는 축제로 만들어 보자.
예.
그래서 글로벌 축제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18회 물축제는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음. 또 이제 야간에는 락 페스티벌이나 워터비트, 예, 그리고 윤도현 밴드도 오네요.
예, 예. 윤도현 밴드가, 예, 락 페스티벌로 옵니다.
예. 쿨도 오고 노브레인.
쿨도, 예, 예.
야, 대단.
예.
이게 개막식 때
락의 전국의 락으로 아주 유명한 대형 가수들이, 예, 락 페스티벌에, 예, 참여하게.
예, 예, 락 페스티벌 되겠어요. 야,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이번 뭐 18회 2025년 장흥 물축제에 와서 이것만은 군수님께서 꼭 해봐야 된다. 또 추천하는 볼거리, 즐길거리 뭐가 있을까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장 물축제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세 가지 정도인데요. 한가임에 얘기하는 시내 장시내 중앙에서 개최되는 살수대첩 거리 퍼레이드.
퍼레이드, 살수대첩. 네.
그 다음에 이제 매일 오후 2시부터 개최되는 탐진강변에 개최되는 지상 최대의 물싸움.
이거 매일 해요?
그리고 예, 매일 합니다.
와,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바로 그 물싸움이 끝나면 이제 3시부터 개최되는 매일 황금 물고기를 잡아라가 가장 하이라이트인 것 같고요.
물고기 찾는. 네. 네.
야간에는 말 그대로 장 락 페스티벌하고 그거는 이제 이틀 하는데 예, 락 페스티벌 이틀 합니다.
락페스타의 이틀. 예.
그리고 나머지 EDM 파티 방금 얘기하는 워터비트 이거는 유명한 이제 DJ들이 나와서 음악과 물과 함께 춤을 추는 그것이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 물,
이번 물축제는 항상 보면 이제 탐진강변에서만 이루어졌는데 이번은 좀 이걸 확장을 하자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틀 동안 금, 토요일 날 중앙로에서도 공연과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그 교도소를 문화예술 복합공간으로 만들었잖아요.
탐진강. 예. 네. 오, 장흥중앙. 네. 네. 예.
그래서 이 빠삐용 집의 어떤 공연팀들과 연예인들이 거기서 함께 중앙상가를 살리자는 차원에서 거기서도 공연이 이틀 동안 이루어지는 그런 네.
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일주일 남았는데 얼른 가고 싶습니다.
네, 꼭 오십시오.
<laughs> 네.
예, 예.
물축제장 또 바로 옆에 장흥 토요시장, 예, 정남진 토요시장 있는데 정말 이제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지역 대표 시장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게 토요시장 최초고 또 한우하면 장흥이 생각나는 게 이 토요시장 덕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 드는데 이것도 벌써 20주년이 됐죠.
그 올해로 토요시장이 개장한 지 20주년이 됐습니다.
예.
그래 토요시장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많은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고 또 관광객이 몰려오고 또 우리 장흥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전통 재래시장 자체를 그 주 5일제가 되면서 주말 관광시장으로 바꿨다는 거고요.
예. 맞아요.
시대의 어떤 흐름에 부응했다는 거예요.
흐름에 맞춰서, 예.
또 하나는 단순히 그것만 갖고는 성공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장흥의 특산품들, 그러니까 한우, 그다음에 표고, 그다음에 키조개를 융복합해갖고 새로운 한우 삼합에는 음식을 만들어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삼합. <laughs> 네, 표고. 네, 네. 실은 그거 아세요? 장흥에서 이렇게 삼합을 시작한 후에 전국적으로 이런저런 삼합이 많이 생겼어요.
삼합들이 많이 생겨버렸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우리 장흥군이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30주년, 20주년을 맞다 보니까 많은 이제 어떤 전국에 있는 시장들이라든가 이런 또 상가들이나 이런 또 식당들에서 벤치마킹 많이 왔어요.
예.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사실 토요시장이 약간 침체기에 접어들 거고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예. 저 위기를 좀 맞았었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20주년을 맞이하면서 뭐 거기에서 다양한 그 이벤트 행사도 했고 또 할인 행사도 했고 또 문화 공연도 했는데 그것과 또 다른 하나는 앞으로 20주년을 계기로 해서 토요시장이 옛날에 어떤 전성기 때 시대를 한번 맞이해보자.
네.
그리고 제2의 어떤 도약을 기약을 하자.
꼭 해야 돼요. 예.
그 다짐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아.
앞으로 이제 토요시장이 다시 어떤 그 전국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관광객들이 관심을 집중하기 위해서는 첫째 이제 토요시장에 대한 시설들을 개선하고 두 번째는 새로운 어떤 음식이라든가 품목을 개발해야 되겠다.
예. 그렇죠.
그리고 청년 상인들을 육성하겠다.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인들과 우리 국민들이 관광객들 친절한 마인드를 좀 교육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그걸 가지고 있어서 토요시장에 대한 경쟁력 확보하자. 이런 것들을 이번에 다짐하는 그런 자리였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토요시장은 옛날의 어떤 명상을 되찾기 운동을 통해서 다시 한번 토요시장이 제 장군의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그 다짐하는 20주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럼요. 네. 네. 이 토요시장이나 물축제 뭐 그때그때 지금 아직은 이제 토요시장이 옛날에 전성기는 이제 못 찾고 있지만 그걸 좀 다짐하면서 한번 물축제를 계기로 해서 그때 토요시장이 좀 더 이렇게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요.
네.
물축제도 장흥 너무 완전 이제 물축제가 유명하기 때문에 알려져 있어서 좀 지역민들이 경기가 좀 괜찮아질 수 있도록 좀 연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쭉 이어질 수 있도록 물축제도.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토요시장하고 뭐 어차피 물축제는 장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인데 서로 융합을 해서 서로 상생작용을 통해서 장이 더욱더 지역 경제라든가 장이 발전한 그런 계기가 되기를.
예. 네. 그렇죠. 축제 이후에도 이제 물축제 뭐 간단한 이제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여름 휴가 기간이나 이렇게 좀 이어집니까? 계속해서 그런 것들이?
물축제가 끝나면 말 그대로 휴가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물축제가 끝나더라도 관광객들이 지역에 계속 찾아오고 있습니다.
예, 예. 계속 아.
저희들이 이제 물축제를 통해서 저희들이 한번 도대체 물축제가 우리 지역 경제에 얼마만큼 직접적인 효과가 있을까 그러고 용역을 한번 이제 의뢰를 해서 맡겼어요.
효과가 있을까? 네. 네.
작년에 한번 맡겼는데 이 용역사에서 나온 보고서에 의하면 이제 한 65만 명 정도 다녀갔다.
예.
그리고 직접적으로 그 사람들이 쓴 비용을 환산해보면 605억 정도 직접적인 어떤 지역 경제에 영향을 끼쳤다.
예.
이런 어떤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관광이 이제 장흥은 지역 경제 미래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관광 산업이. 또 새로운 콘텐츠나 관광 자원은 또 생각하고 계십니까?
당연히 이제 저희들이 이제 관광 자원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아까 우리 군정 차량이 유일해야 되고 차별화되고 특화돼야지만 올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관광 자원을 이제 첫째 우리 장흥군의 역사 자원에 대한 관광, 그다음에 어떤 이제 문학 자원 관광, 그리고 어떤 힐링 어떤 관광 이런 형태로 이제 특화시키고 상품을 만들어서 뭐 1박 2일짜리, 2박 3일짜리, 당일짜리 이런 어떤 관광 상품을 지금 계획하고 있고 그렇게 또 상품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렇죠. 네. 네.
특히 이제 저희들이 가장 집중하는 것은 작년 10월 달에 실질적인 어떤 문학의 뿌리고 정신적인 어떤 거의 고향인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탔지 않습니까?
네, 아버님 한승원 작가 아직도 예, 장흥 고향이시니까 네, 하고 계시고.
그래서 너 지금도 작품 활동 있고 활동하고 계시고 어제도 저희들이 문학상 장흥 문학상 운영위원을 했는데 또 한승원 선생님도 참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장흥에 가지고 있는 특화된 어떤 문학 자원을 통해서 노벨 문학 도시의 어떤 장흥으로 발전해 가기 위한 다양한 지금 저희들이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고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 따라서는 우리 장흥의 어떤 문학인들에 대한 생가에 대한 복원이라든가 그리고 그 문학인들에 대한 이제 둘레길, 접목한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혹시 이제 저기에다가 노벨 문학 100일장 대회라든가 이런 다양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문화관광 예술이 장흥군의 어떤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학과 관광을 접목한 예. 네. 그렇죠. 인문, 문화, 관광, 예. 문학. 장흥하면 이제 그렇게 관광과 문학이 잘 어우러지는 그런 곳이다를 잘 접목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사업을 계속 추진할 계획이시고요. 또 이제 새로운 정부의 국정 운영 방향에 맞춰서 지역 발전책도 새로 그리고 계실 텐데 어떤 전략들을 세우고 계십니까?
이제 저희 장흥군이 앞으로 지속 가능해야 되잖아요.
예.
미래 발전 전략을 통해서 이제 이재명 정부가 새로 들어섰기 때문에 저희들이 미래 사업 발굴 이제 보고회를 가졌어요.
예.
근데 이제 그걸 가진 이유는 어느 자치단체보다 발빠르게 저희들이 대응을 하자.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이 뭐냐.
예.
그리고 거기에 국정 철학에 맞게끔 우리 장흥군에 대한 발전 전략을 세우자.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 이제 미래 발전 전략 보고회를 가졌는데 그 새로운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국정 운영의 방향과 그리고 철학이 우리 장흥 사업이 어떤 것을 맞느냐를 저희들이 보고회를 갖는 시기였어요.
예. 예.
근데 저희들이 그 보고에서 약 70건 정도가 보고됐는데 약 1조 한 4,100억 정도의 어떤 보고회가 됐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재명 정부가 다양한 분야들을 얘기를 했지만 첫째는 바이오 AI 산업 분야, 우리하고 직접적인 관계, 그다음에 농수축 임업에 대한 어떤 분야, 그리고 문화관광에 대한 이런 분야들에 대해서 우리 장에 맞는 그런 것들에 대한 기관들이라든가 그런 공모 사업들을 유치하도록 해보자.
AI. 네. 네. 네.
그래서 보고회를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그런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보고회를 통해서 장흥의 미래를 지금 직접 그려보고 차근차근 추진해 나가겠다. 시간이 어느 정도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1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할 말이 상당히 많은데.
아, 그래요? 네.
예. 장흥이 또 이제 그 인구가 증가했다면서 이게 참 축하할 일인데 장흥은 아이 키우기 좋습니까? 예.
장흥군이 이제 가장 큰 농어촌 지역에 대한 제일 문제가 인구 감소가 나중에는 지방 소멸로 이어질 것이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취임하자마자 제가 인구 청년 정책과를 만들어서 거기에 맞는 어떤 맞춤형 인구 청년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3월 달하고 8월 달에 3월 달에는 8명.
계속 감소하다가 조금씩 늘었군요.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또 5월 달에는 이제 3명이 증가를 했는데 저희들이 제가 민선 8기 와서 봐보니까 인구가 1년에 1,000명씩 줄어들더라고요.
예. 네. 상당히 많이 줄었네요.
인구 감소율이 2021년도에 3.31%였는데 지금은 1.69%로 줄어들었습니다.
다행입니다.
굉장히 줄어드는 데다가 방금 얘기했는데 올해는 3월과 4월에 인구가 증가를 했거든요.
그나마, 네.
이거는 장흥에 맞는 저는 이제 인구 정책을 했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얘기하면 하나는 장흥군으로 이전에 오면 저희들이 희망주급이라고 30만 원씩 매달 지원해 줍니다.
보육 정책, 교육 정책, 예. 예. 예.
그래서 공무원들이 많이 주소를 이전했던 것 같고 또 하나는 폐교를 활용해서 농어촌 유학마을을 조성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제 34명이나 학부형들하고 이제 그 폐교로 와서 농산어촌 말고 유학마을로 들어와서 그런 것들이 효과가 나타나면서 인구 감소율도 이제 둔화됐고 그리고 방금 인구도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봅니다.
예. 오. 농산어촌 유학. 예. 네. 그러니까 뭐 결혼장려금 제도도 전국 최초로 도입해서 예, 결혼하는 이제 신혼부부에게 600만 원씩 지원하고 또 이제 출산장려금도 장흥도 상당히 많이 지원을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출산장려금도 제일 많이 줄걸요.
예.
첫째가 태어나면 300만 원, 둘째가 태어나면 500만 원, 셋째, 넷째가 태어나면 700만 원, 다섯째부터 태어나면 1200만 원씩 주거든요.
<laughs> 네. 뭐 이런 그 장흥의 보육과 교육 정책만 가지고도 또 시간을 충분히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근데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군수님도 이런 좋은 정책들 계속 유지해 나가려면 다시 이제 재선에 대한 삼선에 대한 도전 필요하실 것 같은데 그 1년을 또 어떻게 보내야 될까?
네.
1년간 또 앞으로 어떻게 또 군정을 운영해 나가실지 또 한 말씀 해주시고.
앞으로 남은 1년 동안에 이제 장흥군의 어떤 지속 가능한 사업과 미래 발전 전략 이런 것들을 새로운 정부에 맞춰서 저희들이 장흥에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인가에 다양한 그런 어떤 논리의 어떤 개발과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정말 이제 추진해 나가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 장흥군이 지속 가능하고 국민들이 행복하는데 저의 모든 노력을 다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이게 아까 저 장흥군의 이번 그 물축제 제목이 지금 장흥은 즐거움이 콸콸콸 했는데 군수님이 지금 굉장히 즐거워하십니다. 그렇게 즐겁게 장흥 군정 발전을 위해서
제 표정이나 얼굴 보면 즐거워하죠.
즐거워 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그 노력하시는 모습이 좀 행복하고 즐거워하시는 것 같으니까 즐거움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콸콸콸 넘치는 그런 장흥이 되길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